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요즘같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잦을 때 이천십일 년작 쿵푸팬더 투에 나오는 메시지를 떠올립니다. 그림 보시죠. 이너피스, 내면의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쿵푸팬더에서 등장하는 이 내면의 평화는 바로 유연성을 뜻합니다. 욕심, 조급함, 두려움, 분노, 치우침 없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그 상황에서의 최적의 해결책을 찾는 데 필요한 마음의 준비 상태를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메시지도 등장합니다. 아직도 몰라? 욕심이 클수록 많이 잃는 법이야. 우리 주식시장을, 우리 주식시장을 대응하는 많은 투자자분들도 좀 대입하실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에 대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재미난 모험담이 들어있지만 꽤나 철학적인 메시지도 많이 들어있는 쿵푸팬더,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던데요. 자, 어제 워런 버핏의 투자 격언, 누구나 욕심을 부릴 때 두려워하고 누구나 두려워할 때 욕심을 부린다라는 격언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간밤 러시아 주식시장이 십일 퍼센트 넘는 패닉장을 연출을 했습니다. 우리 주식시장은 좀처럼 바닥을 잡지 못하고요. 계속된 조정 양상 지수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사월 들어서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시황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투자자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주식을 조금씩 사 모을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너피스를 유지하면서 본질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조정의 강도, 기간, 그리고 피이알, 이피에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채권 가격을 시작으로 해서 암호화폐, FAANG 주식 순으로 모두 가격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금융 상품의 차례로 일어났던 조정, 이 특히 이, 삼월에는 패닉장이 연출이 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일정한 계기로 주식시장에 존재하는 거품들이 제거됐다는 점, 현재 구간 유념해서 바라봐야 될 대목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십이 개월 예상 글로벌 이피에스가 금융위기 이후 최고치를 뛰어넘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피이알 자체, 글로벌 피이알 자체는 지난 이천십사 년 말에 제기됐었던 디플레이션 우려감이 있던 그 당시 수준까지 현재 내려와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수는 조정을 받고 있지만 주도주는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 어제장에 대형 아이티주와 바이오주가 동반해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아이티주의 반등은 조금 미약하기는 합니다, 합니다만 일단은 반등을 했다는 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 바이오 주식들은 사실 일 분기 실적 시즌에 이 가격 부담 때문에 좀 조정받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대형주, 중소형주 앞다투어서 바이오주가 랠리를 보이고 있다는 점 시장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점, 욕심이 많을수록 많이 잃는 법이야. 이 메시지 기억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주도주의 변화와 또 확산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FAANG 주식이 대표적으로 조정을 받는 가운데 여타 기업들이 부각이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바로 윈스입니다. 웨이보, 엔비디아, 서비스나우, 쇼피파이, 스퀘어를 가리켜 윈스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들의 주가 상승세가 최근 돋보이고 있습니다. 연말 대비해서 지난 이천십육 년 연말 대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백에서 이백오십 퍼센트가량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더 흥미로운 부분은 이러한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는 국내 기업들의 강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 동조화 현상인데요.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어, 윈스 닮은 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세 가지 기업을 제가 꼽아봤습니다. 카페이십사, 상장 이후에 연일 상승하면서 아래쪽에 보시면 외국인의 지분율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칠만 오천 원대 주가에서 십사만 원대까지 단기간에 두 배 올랐습니다. 더존 비즈온은 최근에 횡보하고 있지만 월봉으로 보시면 이천십오 년부터 어, 조금 상승을 보였다가 이후 횡보하고 지난해 또 본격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최근 굉장한 또 주가 흐름을 보였었고요. 삼성 에스디에스입니다. 최근 역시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후에 상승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나와나 이지웰페어, 카카오, 가비아 같은 종목들이 이 미국의 윈스 닮은 꼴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들 기업들의 전반적인 특징은요. 성장성이 높으면서 덩치가 작고 valuation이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사실 실적과 피이알을 보면 다소 부담스러운 수준이지만 이러한 부분들 마치 버블을 일으키듯이 고피이알주들이 시장에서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현재 시장의 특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수는 조정을 받고 있지만 바이오주, 윈스 같은 주식들 강세를 보이고 있죠. 앞으로 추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